To 학문 세이에게. 자, 세이야, 형이 너를 마지막으로 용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해. 나의 조건을 다 받아들인다면 널 용서하겠어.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자, 오늘 드디어 이 차 내용 증명을 발송을 했습니다. 일단 일 차 내용 증명 발송을 했을 때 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형님들? 우리 세이세이 학문 세이는 당연히 답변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잖아요. 역시나 답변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이 차 내용 증명을 보냈고요. 또 세이가 받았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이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야, 장사의 신, 너 존나 이 무식한 새끼야. 그냥 바로 회계장부 열람 등사 가처분을 해! 그러면 끝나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데요, 형님들. 제가 지금 이 년째 싸우고 있잖아요. 은행장을 차려도 될 정도로 법에 있어서는 그냥 빠꿈이야. 가처분을 받아준다는 것 자체가 긴박한 상황이다 라고 판사님이 생각을 해야지만 가처분을 받아들여주는 겁니다. 명분이 있어야지만 가처분을 받아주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죠? 자, 그래서 제가 어떻게 준비를 했냐면요. 일 차 내용 증명을 저번 주에 먼저 툭 던졌습니다. 오늘 일주일이 지났거든요. 바로 이 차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회계장부 열람 등사 청구와 주주총회 소집 청구, 요렇게 두 개를 작성을 해서 보냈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다음 주에는요, 바로 회계장부 열람 등사 청구 가처분을 진행할 겁니다. 우리 세이가 회계장부를 공개하지 않는다. 일 차 내용증명을 보냈고 이 차 내용증명을 보냈고, 하지만 세이가 답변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판사님, 이건 가처분을 통해서 제가 확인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는 걸 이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가처분입니다. 예, 가처분이 굉장히 받아들여지기가 힘들어요, 형님들. 만약에 법원에서 회계장부 열람등사 가처분을 인용을 해줬는데 세이가 또 쌩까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세이가 찌양님 얘기하면 하루에 천만 원씩을 뱉어내야 되잖아요. 똑같이 됩니다. 세이가 회계장부 열람을 안 해주잖아요. 그럼 하루에 뭐 오백만 원, 천만 원씩 계속 포인트 적립되듯이 적립이 돼요. 그러면 세이는 파산 들어가자! 세이는 외통수에 걸렸어요. 회계장부를 까도 깜빵을 가요. 안 까면 하루에 오백만 원, 천만 원씩 저한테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오거든요. 둘 중에 뭘 하더라도 세이는 좌뗀다는 거. 자, 세이가 무릎 꿇고 울며 불며 용서해달라고 하면 용서해 줄 거야? 후, 잠시만요. 세이한테 카톡 한번 해볼게요. 세이한테 영상 편지 좀 남길게요. 아, 밀키타린 할게. 잠깐만 기다려. 얌마! To 학문 세이에게. 자, 세이야, 형이 너를 마지막으로 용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해. 나의 조건을 다 받아들인다면 널 용서하겠어. 자, 첫 번째는 유튜브를 접고 중국 가서 틱톡을 찍어.
올해 안에 이 가세연을 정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들이 감옥 가겠어요? 여러분들 감옥 안 가잖아요. 저는 감옥 갑니다. 알지도 못하면 좀 아가리 닥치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결혼하지 말고 앞으로 여자는 꿈도 꾸지 마. 그리고 세 번째는 가세연 몰 눈탱이 쳐서 죄송하다고 구독자님들에게 사과 영상을 올려. 그리고 네 번째, 장사의 신 라이브 출연해서 대가리 받고 사과해. 그리고 다섯 번째는 깜빵 가서 장사의 신 밀키트 먹방 브이로그 찍으면서 맛있다고 만세 삼창해.
우리 장신영님 이번에 또 밀키트 쏘셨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가 담다리면 구속될지도 모르는데요. 사실 이거 잘 팔리면 장신영님이 제 영치금이라도 좀 넣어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사셔야 됩니다. 김세의의 추천템이다. 이 한마디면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 우리 형님 밀키트 불티나게 팔리길 기원하면서 여러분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는 조작 인터뷰 원본 싹 다 공개해. 자, 그리고 일곱 번째는 여배우들한테 명품 스폰한 거 다시 받아와서 중고로 팔아서 회사 자금을 메꿔. 어려운 거 아니잖아. 이 일곱 가지만 지키잖아? 그러면 형이 너 지금 바로 용서할게. 그냥 소송 싹 다! 아, 싹 다 취소할게. 김세의는 진짜 저 같은 천사를 만난 거거든요. 스파링하면 삼억 준다고 해. 그리고 사과하고 무릎 꿇고 대가리 박고 중국 가서 틱톡하고 명품 스폰한 거 그거 싹 다 공개하면 봐준대. 나 같은 사람이 어딨어? 인간적으로? 맞잖아. 이거는 세이가 기회를 차버리는 거예요, 형님들. 자, 요거 일단 주주총회 소집 청구 이 차 내용 증명을 보낸 거거든요. 위임인은 가로세로 연구소의 주식 이만 주를 소유한 주주로 귀하에게 임시 주주총회 소집을 청구하는 문서를 발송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귀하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해당 문서를 수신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임시 주주총회 소집은 물론 위임인에게 어떠한 회신이나 연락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재차 청구합니다. 요렇게 두 번째 내용 증명을 보낸 겁니다. 세이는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요. 자, 이제 법인은요, 형님들 삼 년에 한 번씩 주총을 해서 이사를 선임하거나 대표를 다시 선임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삼 년이 이미 경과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개선하기 위한 정기 또는 임시 주주총회 소집을 단 일 회도 하지 않고 있다. 요 내용입니다. 요렇게 이제 주주총회 보냈고요. 회계장부 열람 등사 청구 내용 증명도 또 보냈습니다. 위임인은 귀사의 주식 이만 주를 적법하게 소유한 주주로 귀사의 회계장부 등에 대해 열람 등사를 청구하는 문서를 발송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세이는 그냥 쌩깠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에 귀사의 주주인 위임인은 본 문서를 통해 귀사가 본 문서를 수령한 날로부터 칠 일 이내에 일 차 열람등사 청구, 기재 각 장부 등에 대하여 위임인의 귀사의 본점 또는 업무상 장부 보관처에서 열람 및 등사하는 것을 허용할 것을 재차 요청합니다. 제가 진짜 세이 때문에 별걸 다 만들었어요.
냄비 틀딱들 선동하자 악플러 모여라. 턴 카톡 조작 잘합니다. 인터뷰 조작 전문입니다. 다같이 죽여라. 대표님 예리하세요. 가세연 짱 조작세.
뭐 극, 극단적인 선택하면 장신 육개장 먹방 실시간. <laughs> 야마! 제가 형님들 방송국에서 출연 요청이 굉장히 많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 근데 언제까지 싸우실 거예요? 이걸 계속 물어본다니까. 씨. 끝을 알 수가 없다. 둘 중에 한 명은 한국을 떠야 된다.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제가 이제 스토킹 조사를 받으러 가야 돼요. 세 명한테 스토킹 고소를 당해가지고 아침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받으러 가는데 진짜 존나 짜증나거든요. 진짜 기자회견 때 형님들 다 진짜 트럭 보내줘야 된다. 나 분명히 얘기한다. 아, 내가 존나 부러웠단 말이야. 내가 기자회견하러 가는데 스바 김수현 씨 팬들이 트럭을 한 여섯 대 보냈더라고. 아, 트럭은 나중에 보내라고 내가 좀. 자, 어쨌든 형님들 오늘 제가 이제 목요일에 스토킹 세 건 조사가 있어요. 우리 김세의, 닥사이드 코리아, 그리고 송영근, 이 세 명이 저를 스토킹으로 고소해가지고 제가 바쁘니까 한날에 가서 다 받겠다 해가지고 오전 아홉 시 반, 열 시까지 그 사이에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거 가가지고 밤 여섯 시까지 조사를 받아요. 그냥 뒤졌어요. 모든 걸 준비를 다 했기 때문에 그냥 뒤졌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우리 형님들 요거 하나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에서 칼을 빼들었습니다. 에이아이 목소리 이딴 것들 수익 안 주겠다. 유튜브가 칼을 뽑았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부터 수익화 정책이 완전히 바뀐다고 합니다. 영화, 드라마 짜집기, 에이아이 영상, 닥사가 쓰는 티티에스 음성, 똑같은 템플릿 반복 콘텐츠, 진정성 부족, 독창성 없음, 바로 수익 끊긴다고 합니다. 언제부터? 칠월 십오일부터 에이아이 레카 비용신 새끼들은 앞으로 수익 창출이 안 된다는 거! 자, 이 얘기가 왜 나왔을까? 요즘에 에이아이로 뭐 지피티로 해가지고 쇼츠 영상 졸라 뽑아가지고 한 달에 뭐 오천만 원 번다, 이천만 원 번다, 이런 거 존나 있잖아요. 이런 것들 싹 다 사라지는 거예요. 나는 맨날 부산까지 가고 스바 창원 가고 막 경상 가고 이렇게 미친 듯이 돈 쓰면서 영상 하나를 만들어가지고 한 달에 오십만 원 버는데, 경찰 조사 받고 또 그 다음에 촬영 갔다가 주말에 라이브 한번 킬 수 있으면 라이브 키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일찍 가냐고요? 아, 그 스토킹 조사 대비해야 돼요. <laughs> 학문세이가 할 수 있는 게 스토킹밖에 없어요. 스토킹밖에 할 수 있는 게 없다.
고백할게. 사실 내 방송 제목 부정선거, 소아성애, 음란변태, 매국노, 악마로리, 그거 다 내 얘기야. 쓸게.
솔직히 말할게, 열등감이 너무 심해. 솔직히 고백할게, 자존감은 늘 바닥이야. 어떡해, 나 삼십이밖에 안 되는데. 어떡해, 나 발기부장인데. 인정받고 싶어서 후원금으로 여배우 스폰했어. 서울대 가고 싶어서 삼수에서 농대 갔어. 기자 되고 싶어서 중고신입 입사했어.
취재력이 없어요.
근데 취재력이 없어. 에라이 모르겠다. 조작 인터뷰 go go. 시발 걸렸네. 잘리기 전에 퇴사해버렸어. 이젠 내 맘대로 짓거릴 거야. 안녕하세요, 디씨 방송국 일베 기자 김세의입니다. 제보가 안 들어와. 아, 몰라, 내가 하지 뭐. 내가 만든 페이퍼 언론사 인사이드 뉴스. 나도 기자야 시발. 고소당하면 제보 받았다 해. 나는 공익이야, 나는 투사야. Oh yeah. 제보가 안 들어와. 아 몰라, 디씨에서 퍼와 일베에서 베껴. 안녕하세요, 학문세입니다. 너무 슬퍼요. 근데 후원은 해주셔야죠. 부탁드려요. 상중인데 여자 너무 예쁘네. 하트. 시발 또 걸렸네. 음주운전하는 새끼는 사람 새끼 아니래. 근데 나는 두 번 걸렸지만 사복해 왜 나도 나는 사람 새끼가 아니거든.
부끄러운 과거가 나도 있기 때문에 옛날에 음주운전으로 한번, 옛날에 음주운전으로 한번
오셨어요?
옛날에.
차마영 잘 걸렸다. 김수현 잘 걸렸다. 장사의신도 잘 걸렸다. 얘네 왜 이렇게 인기 많아. 유명해 돈 잘 벌어. 이발 매우 부럽구나. 엠비 틀딱들 선동하자. 악플러들 모여라. 턴 카톡 조작 잘합니다. 인터뷰 조작 전문입니다. 다같이 죽여라. 대표님 예리하세요. 가세연 조작 세일 조작 세일 조작 세일. 포렌식 안 한 거야, 못 한 거야, 못 가는 거야, 안 까는 거야?